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 가지고 계시는 코인 궁금하셔서 제 영상 클릭하셨을 텐데 제가 딱 일 분 안에 어떻게 코인으로 수익 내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에이아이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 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예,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어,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것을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예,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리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리플이 한 칠 퍼센트 가까이 반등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에스이씨와의 이제 소송 결과가 어, 곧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좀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전에 사월 말에도 예, 에스이씨 결과가 나오겠다 하면서 거의 한 삼 일, 삼 일 연속 계속 예, 상승을 했었죠. 아마 그거랑 똑같은 이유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어떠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뭐 그런 뉴스는 따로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다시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중요한 게 우리에게 좋은 소식은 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transaction 수수료가 지금 이십일 년 불장 이후로 거의 뭐 최대 십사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예, 상승했습니다. 예, 이건 좋은 소식인데, 이 오디널즈 유행으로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이 검증 수수료가 올라간 것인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면서 예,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예, 좀 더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좀 상승을 하면은 예, 알트들의 가격 상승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우리에게는 예, 좋은 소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나 뭐 지금 연준에서는 계속해서 이 금리 인상 이슈 관련해 가지고 계속 인상을 할 것이라는 그런 제스처가 나오고 있는데, 이 금리 인하하겠다는 기대감이 조금 약화가 되면서 예, 투심이 많이 죽고 있고요. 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달 오월 달만 해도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유월 중순에 있는 이 금리 인상 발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언제나 그랬듯이 오월달, 오월달 장도 너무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인판은 아시다시피 제로섬 게임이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잃어야, 예, 누군가는 딴다. 예, 그런 구조이고, 이런 힘든 장에서도 수익을 얻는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제가 만든 프로그램도 그런 확률을 올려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단순하게 올라갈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예, 정확하게 분석해서 결과값을 도출을 하고요. 제가 어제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예, 급등 신호가 나오면은 제가 문자 메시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삼십일 날 화요일 날 오전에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리플 조금, 어, 오랜만에 좋게 신호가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보내드렸고요. 매수가랑 목표가 정해드렸고 목표 수익률도, 예, 정해드렸습니다. 어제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은 했지만, 예, 프로그램에서는 한 사 퍼센트 정도, 예, 수익 만들고 나오는 게 좋다라고, 어, 이제 나왔기 때문에 해당 문자 보내드렸고요. 어제 중요한 매물대인 이 칠백 원 돌파가 좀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한 육백구십오 원에서 매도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아니나 다를까 칠백 원 돌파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목표가도 정해드리고, 예, 뭐 수익 어느 정도에 나오시면 좋을지 그 부분도 안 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꼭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예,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 문자 나오는 것들, 급등 신호 나오는 것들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수익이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 문자라도 받아보십시오. 예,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제 채널을 키워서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 받는 게 목적이니까, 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